왔어. 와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와, 한 번 캐스팅하면 한 마리씩 옵니다. 입질 시원하죠? 안녕하세요, 걸선생입니다. 오늘은 감성돔 한번 잡아볼까 해서 나와봤습니다. 여기 대항암 오토캠핑장 보이고 같이 오신 우리 국장님은 벵에돔을 한번 노려볼 겁니다. 근데 여기 낚시 기초 하나, 같이 간 사람이랑 낚시 대상어랑 조법이 같아야 확률이 높아요. 오늘 확률이 조금 떨어지는 낚시인데, 감성돔 잡을 거면 감성돔만 잡고, 벵에돔 잡을 거면 벵에돔만 잡고, 또 감성돔을 잡더라도 반유동이면 반유동, 전유동이면 전유동 싹 이렇게 합쳐서 하는 게 확률이 높아요. 한 명은 반유동, 전유동 하면 확률이 좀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. 혹시나 이런 또 좁은 포인트에서는 밑밥을 한 명만 치는 것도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아침 시간 원래 여기 올렸던 게 아닌데 아무래도 주말인 만큼 꾼들이 다 차 있어 갖고 튕기다 튕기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. 아무래도 울산 쪽에서는 감성돔 확률이 가장 높은 데가 온산 쪽입니다. 그래서 요즘 제가 한 3번 가면 2번은 성공입니다. 감성돔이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여세를 몰아갖고 한번 방어진권에서도 한번 탐사를 해보겠습니다. 온산권에 가면 얼굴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방어진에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긴 꼬리가 많은 것 같아. 아까도 아가에 긴 꼬리가 많이 나오고 지금도 긴 꼬리 한 수 있습니다. 아따 이쁘다. 잘 가라. 아, 여기 진짜 진짜 긴 꼬리 많네. 긴 꼬리 천국이네. 긴 꼬리 천국. 맞지를 사정없이 그래요. 사정없이. 근데 오늘의 대상어가 아니기에 빠이빠이. 아, 긴 꼬리 천지인데 여기 진짜 긴 꼬리 진짜 많네. 와, 와, 이쁩니다 진짜. 진짜 한 번 캐스팅에 한 마리씩. 고기 진짜 많습니다 지금. 왔어. 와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와, 한 번 캐스팅하면 한 마리씩 옵니다. 입질 시원하죠? 이번에도 뭐 깻잎 사이즈. 와, 고기 진짜 많네.
아, 딱 고기는 많네 진짜. 아, 긴 꼬리 이쁘제. 고기는 진짜 많아요. 오호. 똥 싼다. 똥 싸지 마. 감새이 불렀나, 감새이. 아유, 긴 꼬리 많지. 한 20cm 정도? 얘는 똥실하네. 얘 크면 씨알 좋겠다. <laughs> 똥실하네, 얘가. 뭔 놈의 술뱅이가.
수심 내가야 돼.
전 긴 꼬리인데? 아니, 제로대라 그래요. 아, <laughs> 황놀래기네. 자, 황놀래기입니다. 자, 놀래기는 한 세 가지 종류만 아시면 돼요. 한 수십 가지 있는데, 우리가 알 거는 한 용치놀래기, 황놀래기, 어랭놀래기, 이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, 여기는 장화를 신고 오셔야 돼요. 장화를 안 신고 오신 우리 국장님 <laughs> 자리 체인지했습니다. 작아요, 작아요. 제로대라 그래.
오!
긴 꼬리네. 아, 똥실이야, 이거.
잡으러 가고, 나는 뱅이 한 마리도 못 잡았어.
<laughs> 똥실이야, 이쁘구나. 아, 오늘 물이 뭐 이마에 좋은데 감새이가 안 보이네, 감새이가. 아, 꾹꾹 쳐박는 재밌네. <laughs> 아, 술뱅이 뭐 이렇게 커? 이 용치가 빠져야 감새이가 나올 텐데. 용치가 좀 빠져야 될 텐데. 이 움직임은 뭐지?
학공치.
와, 딱 학꽁치 씨알 좋지.
야, 형광등 맞네.
<laughs>
형광등, 형광등.
무겁다, 무거워. 여러분, 이게 방어진 학꽁치입니다. 아, 굵죠?
으쌰. 감새인 언제 올려나. 아따, 용치 맞네. 아따, 용치 맞네.
아,
<laughs> 용치 맞네.
와, 이 학공치 잘 잡네, 그 집도.
아, <laughs> 참네. 청새치인 줄 알았어. 청새치인 줄 알았어. 아이고, 아이고. 어떻게 꼬였냐, 얘야. 긴 꼬리가 입질이 약간 둔해졌어.
아유, 지겨워라.
<laughs> 아, 왜 힘을 쓰노, 아가. 긴 꼬리 멘치로. 긴 꼬리였네. 아, 뭐 청새치를 잡아내 또.
오, 청새치다.
지금 뭐 거의 청새치인데, 이거. 여러분들 학꽁치 잡으러 오세요, 학꽁치. <laughs> 뭐 청새치야, 청새치. 와, 굵다, 굵어. 와, 진짜 굵죠. 멋지다. 얘 뭐 잘못됐는데, 나는. 왜 자꾸 학꽁치가 물었어?
이 사람 학공치가 물어.
내려가기 전에 무는 놈들인가. 아, 또 청새치 한 마리 했네. 학꽁치 크제. 아이고. 지금 네가 나올 때가 아니다. 네가 나올 때가 아니다, 영치야.
집어가 잘 된 건가 본데? 뻐거도 물고. 네, 낚시 마쳤습니다. 일단 조과는 꽝이고, 새벽녘에는 긴 꼬리가 팍팍 물었어요. 긴 꼬리 빠지고 이제 감성돔 들어오나 싶었는데 용치만 내 올라옵니다. 용치 빠지면 감성돔 들어오겠지 했는데 용치만 내 올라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꽝 친 걸로 하고 다음에 조금 확률 높을 때 와갖고 한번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상 걸선생이었습니다.